여러분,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분인 소크라테스가 말씀하신 죽음 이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크라테스에 대해서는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크라테스께서 내가 죽게 되면, 내가 영체가 이제 빠져나가면 전능한 존재가 되고 너무나 지혜롭게 된다. 한량없이 너무나 많은 사랑이 많은 하늘나라의 신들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된다는 것을 나는 매일 다녀봤기 때문에, 그 길을 명상하면서 늘 거길 다녀봤기 때문에 아주 명확하게 알고 아주 확신한다. 그러니까 나는 죽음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 두 번째로, 내가 죽은 뒤에 나를 남겨두고 떠나는 사람들보다 더 좋은 사람들과 자유롭고 지혜로우며 근심과 걱정이 없는 행복의 나라로 간다는 명확하고 확실한 신념이 있다. 그래서 난 죽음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로마 법이 잘못돼 가지고 내가 뭐 억울하게 사람들을 왜곡했다 해가지고 죽는다 하더라도 나는 그 법이라, 그 악법이라 하더라도 그것도 법이기 때문에 나는 그대로 죽겠다. 사실 소크라테스가 소크라테스를 위해서 크리톤이나 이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친구들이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또 소크라테스가 뭐 그렇게 도망가거나 이럴 사람도 아니니까 그렇게 감옥을 그렇게 철저하게 지킨 것도 아니랍니다. 감옥에까지 와가지고 친구들이 들어가기도 해주고 막 그랬을 정도니까. 그래서 배를 하나 마련해가지고 무인도에다가 당신이 평생도록 잘 살 수 있게 해주겠다 그랬는데도 안 나갔어요. 나는 악법도 법이기 때문에 법을 지키겠다 이랬습니다. 그냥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렇기에 나는 죽음을 결코 슬퍼하지만은 않는다. 진정한 철학자라면 어쩔 수 없는 죽음을 맞이하여 오히려 기쁜 마음을 가져야 할 이유가 되는 것이라 라고 얘기했을 정도예요. 죽음이 그렇게 슬프지 않다 이거야, 자기는. 왜냐하면 이분이 영체 영혼의 삼파술이라는 걸 많이 얘기했잖아요. 근데 참 아이러니컬한 거는 <laughs> 철학자들은 그거를 무슨 삼파술이라 그래가지고 말하는 방법, 삼단 논법 뭐 이런 걸로 말을 해요. 그게 과연 그렇습니까? 사람이 영체가 에너지를 많이 모아서 영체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방식이 있거든요. 살아서도.
그걸 영체이탈법이라고 말하는 그런 영혼의 삼파수를 얘기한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무슨 말을 통해서 사람을 설득시키는 것으로 왜곡해가지고 잘못 알아들고 있더라고요. 물론 그렇겠죠. 깨달은 처지가 아니니까 그 말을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을 테니까 충분히 이해는 갑니다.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 또 소크라테스는 높이 우리가 받들어 모셔야 되는 것이 다른 종교를 만들었잖아요. 다른 데는 다 종교가 만들어졌잖아요. 예수님은 기독교라는 거대한 세상에서 제일 큰 종교 집단을 만들어졌고, 부처님은 불교라는 네 번째로 많은 또 마음에 드는 또 뭐 그런 종교 이런 걸 만들었지만 소크라테스는 그냥 철학이나 학문적으로만 그냥 있어요. 그걸 보면 참 얼마나 이 소크라테스가 이런 걸 만들지 않고 참 그때 당시에 사람들도 굉장히 똑똑했다 그래요. 여러분, 지금까지 고대서부터 지금까지 제일 똑똑했던 시대가 어느 때일까요? 그게 바로 아테네 때라는 겁니다. 그때는 태어나자마자 바로 사람들이 모여서 시를 낭송하고 소피스트들은 이게 맞느니 틀리느니 떠들고 수학 피타고라스 같은 분들은 수학이라는 걸 만들어서 수학을 만들게 하고 또 올림픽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또 운동을 시키기도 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천재적으로 커왔다는 겁니다, 애들이. 그래서 그 기록에 보면 아테네 때는 천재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밤하늘의 별처럼 많았다 그래요. 밤하늘에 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시대에 소크라테스가 가장 똑똑한 사람이었다고 신탁을 통해서 그냥 무속인이 보고 제일 잘 알아맞히는 사람이 당신이 로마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했다 그런 거 아닙니까? 나는 죽은 다음에는 저 세상에서 최대의 진리를 얻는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려고 한다. 죽은 다음에 최대의 진리를 더 큰, 이제 살아있을 때보다 더 큰 진리를 갖는다 이거죠. 그래서 불교에서도 사람이 부처를 깨달음을 얻었어도 죽었을 때를 열반이라고 말하잖아요. 진정한 열반으로 세계로 간다고. 그런 말씀은 똑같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저 세상에서 최대의 진리를 얻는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내가 입증하려고 한다. 영혼은 원래부터 참 이 말씀을 들어보면 이분이 확실히 깨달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영혼이 원래부터 몸과 마음에서 독립해 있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우리가 잠들어 있어 봐요. 몸은 숨은 쉬고 있고 살아는 있긴 하지만 내 마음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래도 그건 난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나긴 난데 나는 딴 데가 있어. <laughs> 영체가 나가서 우주를 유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영혼이 육체의 구속에서 해방되는 것, 그것이 바로 죽음이다. 그런데 살아서도 해방이 되는 경우가 있다. 그걸 해탈, 거듭남 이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요새. 다섯 번째로 참된 영적 존재가 진정으로 정체를 드러낸다고 한다면 그것은 실질적인 체험을 통해서 영혼이 드러나야 한다 그랬어요. 이게 바로 영혼의 삼파술에 그분이 하고 싶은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참된 영적인 존재가 진정으로 정체를 드러난다고 하면 그것은 실질적인 체험을 통해서 영혼이 드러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아주 이런 것이 정말 자기가 공력을 쌓지 않아 가지고 빛이, 사실 사람의 마음은 빛, 사람은 마음은 에고 두뇌지만 그 안에 있는 그 진정한 영체인 나는 자성불이라고 말하는 성령이라고 말하는 그것은 그 영혼은 빛입니다. 빛. 그래서 빛을 많이 모을 수 있어요. 살아서도. 염불을 많이 하거나 그러면 빛이 모이거든요. 의식을 거기다 집중하고 신이 거하는 곳에다 집중을 하고 계속 염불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비록 영체가 빠져나가든 안 빠져나가든 간에 굉장한 어떤 뭔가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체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씀이 맞구나 틀리다는 걸 너무나 잘 압니다. 굳이 말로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 알아요. 만나기만 해봐도 알 수 있어요. 서로. 여섯 번째, 죽음이란 영혼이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되돌아가는 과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 육체의 구속에서 벗어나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거나 근심, 걱정 등 고통이나 육체적 쾌락 따위가 정신 속에 깃든 영혼을 괴롭히지 못하는 해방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진정으로 자유로운 때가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걸 영혼의 삼파술이라는 걸 그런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걸 그렇게 강조했어요. 그럼 소크라테스가 아고라 광장에서 사람들을 많이 교화시키고 얘기했던 대상자가 누굴까요, 여러분들? 길바닥에 있는 거지들하고 뭐 아는 보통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귀족의 자제, 아주 똑똑한 친구들, 아주 근기가 높은, 이해력이 높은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가 처형을 당하게 된 이유도 바로 그 사람들, 그 귀족의 자녀들, 자제들을 교육을 시켜가지고 이 세상은 별거 아니고 영혼을 깨달아서 영혼을 산파술처럼 영혼이 나가고 뭐 이런 걸 교육시키다 보니, 아, 이 친구들이 사회에 나가서 성공을 해야 되는데 성공 돈 벌라고도 안 그러고 나가서 성공하려고도 안 그러고 막 그냥 은거 생활 하려고 뭐 그냥 돈이나 닦으려고 이렇게 되니까 그 귀족들, 그 부모들이 소크라테스를 고발을 한 거거든요. 고발해가지고 이제 찬반 투표해가지고 투표해서 절반이 넘으면 사형이고 절반이 안 되면 사형을 안 당하는 판이었어요. 그런데 이 소피스트 그쪽에서 이 소크라테스를 매장시키고자 하는 쪽에서 법정에 있는 그 사람들한테 미리 얘기했어요. 소크라테스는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하니까 그 말에 현혹되지 말아라. 현혹되지 말고 소크라테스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다 거부권을 행사하라. 이렇게 말하는 바람에 아주 약간의 차이로 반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죽은 거예요. 영원히 육신으로부터 떠나서 육체적 감각, 욕망을 갖지 않고 오직 참된 존재만을 갈망하게 될 때의 생각은 사람으로서 최상의 생각을 하는 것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이분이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이잖아요. 지금 금강경이나 무슨 반야심경이나 무슨 경전에서 하는 말씀과 정말 손톱끝만큼도 다름이 없는 말씀입니다. 눈이나 귀, 기타의 신체, 모든 신체기관의 번제스러운 정보, 안이비설신이 영혼을 어지럽게 하고 더럽힐 때는 진정한 진리와 지식의 획득을 심하게 방해하고 있다는 것, 진리를 획득하는 것을, 진리를 알게 하는 걸 심하게 방해하고 혼란하게 만드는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진정한 영혼의 정체를 깨달아 가능한 이목구비나 우리 정보기관, 기타 신체를 통한 정보 입력과 관계를 끄는 사람, 에고에 흔들리지 않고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사람, 그야말로 참된 존재에 대한 지식을 얻은 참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크라테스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